송가인이 단독 콘서트를 개최하며 또 한 번 음악계에 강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이번 콘서트의 슬로건은 봄은 계속된다였고, 그 문구처럼 공연장은 시작부터 끝까지 따뜻한 에너지와 생동감으로 가득했다. 그녀는 봄이라는 계절이 주는 희망과 설렘을 무대 곳곳에 녹여내며 관객들에게 한 철짜리 감동이 아닌 오래 남을 위로와 활력을 선물했다. 송가인이 펼친 이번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지속되는 봄이라는 메시지를 음악으로 실현한 예술적 장면이었다. 오프닝부터 분위기는 압도적이었다. 송가인은 밝고 산뜻한 느낌의 곡을 시작으로 등장했고, 관객들은 등장만으로도 큰 환호를 터뜨렸다. 그녀의 대표적인 장점인 안정적이고 단단한 가창력은 무대를 통해 곧바로 빛을 발했다. 특히 첫 곡에서부터 고음이 폭발하자 공연장은 봄꽃이 만개하는 듯한 분위기로 바뀌었고, 관객들은 역시 송가인이라는 반응을 즉각적으로 보여줬다. 그녀의 음색은 파워풀하면서도 따뜻함을 잃지 않는 독특한 힘을 가진다. 이번 오프닝 역시 그 장점을 백 퍼센트 담아내며 공연의 기선을 완전히 제압했다. 이어지는 무대에서는 그녀의 히트곡들이 차례로 등장했다. 각각의 곡은 원곡에서 한층 업그레이드된 편곡과 무대 연출로 새로운 느낌을 자아냈다. 발라드에서는 감미롭고 섬세한 창법으로 관객의 마음을 조용히 어루만졌고, 전통 트로트에서는 특유의 구성지면서도 우아한 창법이 살아나며 공연장은 한순간에 흥이 넘치는 무대로 변했다. 이런 폭넓은 감정 표현은 송가인만의 특징이자 다른 가수들과 확실히 구별되는 매력 포인트다. 이번 콘서트가 특별했던 이유 중 하나는 스토리텔링이다. 그녀는 세트리스트를 단순한 나열이 아닌 하나의 긴 서사로 구성했다. 봄이 찾아오는 순간의 기대, 마음의 설렘, 그리고 희망을 향해 다시 걷는 여정을 곡으로 그려낸 것이다. 콘서트 중반부, 송가인은 팬들에게 여러분의 봄이 멈추지 않기를 바란다고 전하며 자신이 공연 제목을 왜 그렇게 지었는지 설명했다. 그녀에게 봄은 단순한 계절이 아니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용기이자 힘든 시간을 지나온 사람들을 위해 마련한 위로의 언어였다. 무대의 연출 또한 눈길을 끌었다. 화려한 조명과 무대 장치보다는 따뜻한 색감과 감성적인 분위기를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구성돼 송가인의 목소리와 감정선이 관객에게 더 가까이 전달됐다. 공연이 진행될수록 무대 위에는 꽃잎 같은 조명이 은은하게 퍼졌고, 스크린에는 봄을 상징하는 이미지들이 자연스럽게 흐르며 전체적인 무드를 완성했다. 그녀의 음악과 연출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자연스러운 몰입감을 높였다. 콘서트 중 가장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킨 장면은 후반부였다. 송가인은 가장 사랑받는 대표곡들을 연달아 선보이며 공연장을 축제의 장으로 만들었다. 특히 신나는 템포의 트로트 곡이 흐르자 객석은 일시에 기립했고, 팬들은 손뼉을 치며 노래를 따라 부르기 시작했다.
그녀는 관객과 눈을 마주치며 무대 끝까지 이동했고 팬들의 열기를 직접 느끼는 듯 밝게 웃으며 공연의 재미를 배가시켰다. 이 순간 공연장은 단순한 가수와 팬의 관계를 넘어 하나의 공동체처럼 느껴졌고 그 열기 속에서 봄의 에너지가 실제로 살아 움직이는 듯했다. 또한 송가인은 공연 도중 팬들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여러 차례 전했다. 그녀는 여러분 덕분에 제가 다시 무대에 설 이유를 찾았다고 말하며 감동을 자아냈다. 팬들은 환호로 응답했고 그 순간 감정이 고조돼 눈물을 보이는 관객도 있었다. 송가인의 진심 어린 표현은 항상 팬들의 마음을 움직이며 이런 소통 방식은 그녀의 성공 비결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다. 마지막 곡에선 콘서트의 테마가 가장 강렬하게 드러났다. 송가인은 봄을 상징하는 따뜻한 분위기의 발라드를 선택해 잔잔하면서도 힘이 있는 목소리로 노래를 마무리했다. 이 곡이 끝나는 순간 공연장에는 길게 여운이 남았다. 관객들은 아쉬움과 감동이 뒤섞인 박수를 보내며 송가인의 이름을 연호했다. 그녀는 무대를 떠나기 전 봄은 계속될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서도요라는 말을 남기며 퇴장했고 그 문장은 이날 공연의 핵심 메시지이자 이천이십오 년 송가인의 음악 여정을 예고하는 말처럼 들렸다. 이번 단독 콘서트는 송가인이 왜 여전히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지 명확히 보여준 무대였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넘어 폭넓은 세대에게 공감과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 진정성 있는 소통, 그리고 깊고 따뜻한 음악성. All of these combined to deliver an unforgettable night. 봄은 계속된다는 제목처럼 송가인의 음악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일상에 따뜻한 바람을 불어넣을 것이다. 그녀의 새로운 무대가 어떤 모습일지, 그리고 이 봄이 얼마나 오랫동안 이어질지 팬들은 이미 다음 이야기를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다.